좋아.
아우, 미쳐.
아, 다 걸어.
자, 하나만 더.
이게, 하. 좋아.
아, 무서워. 이게 때릴 거 생각하니까 공이 나가다 말어.
좋아.
응.
화이팅! <laughs>
오.
아, 나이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어려워.
야, 선물도 뿌리고 그래?
자, 하나, 하나, 하나.
잘해야 되나? 하나.
오, 오, 와, 우와.
와! 좋아.
<laughs>
아, 플레이, 플레이.
잠깐만.
4세트.
네.
엄마!
오, 찬스.
오,
찬스, 찬스, 찬스. 오, 나이스.
오,
자.
서브 화이팅.
그렇지.
야, 눌러야지.
오,
그런 거 주지 마.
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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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스.
화이팅.
좋아!
손이 맞아.
오.
아,
괜찮아. 일단 창구 씨가 겁먹었어.
못 먹었어?
<laughs> 일단 겁먹었어, 괜찮아. 얼른 못 푸세요.
못 보세요. 네.
좋아. 받아. 엄마, 아, 이제 들고 쳐.
찬스!
안 돼!
편하게.
못 치게, 못 치게, 못 치게.
오, 큰일 날 뻔했어. 찬스, 찬스.
쫓아가. 화이팅.
그렇지. 아우.
상구 씨보다
응원 맞을 것 같아. 아우, 겁나.
겁먹어가지고.
네.
못하겠어.
무조건, 무조건 때리니까. 스매싱으로.
응, 화이팅. 좋아.
아우, 또 못 막았어, 못 막았어, 못 막았어.
좋아.
결국에 더 맞아.
좋아, 좋아. 아.
그렇지.
못 살아, 내가.
반박자만 느리게 치자. 반박자만 느리게.
아.
오, 돌아서야 되는데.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아우야. 야, 진짜 좋네. 화이팅.
그렇지.
오! 회전. 야. 회전, 회전.
확 쉬어. 자. 안 돼! 아! 아, 진짜 좋다. 나이스.
좋아. 하나 더.
아, 좋아.
야, 이제 갔다, 이제 갔다 됐다, 이제 갔다.
와. 아, 뭐가 지나갔는지 모르겠어.
어,
나이스.
화이팅.
어.
아!
가자.
아, 왜 뒤로 가? 아, 아직 안 끝났어.
세 개, 세 개.
야.
세 개. 아, 화이팅. 좋아.
날른다, 날로.
뭐 이러면 몰라 또.
왜 몸을 안 움직이냐?
모르지, 모르지.
나무 할 때만 움직여.
으아!
아자!
좋아! 나이스! 아!
다 쫓아갔는데.
자, 서비스 없는 결승.
아. 됐습니다.
제 거?
네.
아, 화이팅.
결승 서비스 없어요.
네.
아, 화이팅.
중요한 판이에요.
아, 안 돼.
좋아! 오! 점수 벌어지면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점수 벌어지면 안 돼.
아, 화이팅. 아.
좋아!
나이스.
아우.
찬스.
아, 이제 도약의 의미가 없어지면 안 된다고.
아! 좋아.
아.
가자.
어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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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안 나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나와도 되는데.
아니, 괜찮아. 이거.
오! 그걸 받았다.
있어. 아.
오. 좋아, 좋아.
화이팅.
저 오더 맞지만 않으면 돼. 오더 맞지만 않으면 돼.
올다 넘치네. 아, 화이팅.
좋아.
아우, 이쪽에 이제.
좋아.
나이스.
저쪽으로 치면 안 돼. 오더 맞아.
힘을 안 쓰는데?
네.
<laughs>
쓰면 안 돼요.
화이팅. 좋아.
아, 나이스다.
아, 좋아.
아, 비슷하게 예쁜데.
아, 이거 멀어, 멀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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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멀어, 멀어, 멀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아.
러프닝이 맞은 것 같아요.
네.
좋아.
아우, 이러면 안 돼. 큰일 나, 이러면.
아, 좋아.
자, 고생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잘 쳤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네.
네. 화이팅.
그렇죠.
왜 배고프다.
어려워, 어려워.
얼른 가자. 오. 아우.
좋아.
아우.
멋쟁이야.
아, 미쳐, 내가.
백으로 흥한 자, 백으로 망할 것이다. 커트로.
아.
네.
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망했어.
네.
네.
죄송합니다. 마지막 이렇게까지는 하고 싶지 않은데.
하고 싶었겠지.
아, 이렇게까지는 아니야.
아니야.
희망을 잃었어 이제.
이야.
안돼 안돼. 좋아.
아니, 공짜로
아우, 딱 잡아 때리네.
아!
아니, 5천만 원
아!
아유 어려워.
진짜 어렵다.
이야.
진짜. 진짜. 요즘 세상 중에 제일 어렵다.
언니가
야, 들어가겠습니다.
남자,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이야.
남자 중에 이렇게 어려운 사람도 없는데.
아, 누려야 돼. 오래 누렸어야 되는데 너무 빨리 쉽게 늦었어. <laughs> 오래 누렸어야 되는데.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힘들어 힘들어 지금.
아.
나 몸도 안.